자, 이 프로그램은 말이죠. 제가 파이썬을 통해서 만들었는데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제가 프롬프트를 공개하겠습니다. 490번에 있는 이 도구는요. mp4 파일에서 임계점에 오디오가 없는 구간은 편집하고 나머지 클립은 합본한다. PyQt6를 이용하고 맥에서 동작한다. 또한 무음 구간을 설정할 수 있다. 이런 식으로 써서 커서에다 놓고 만든 프로그램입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요. 자동으로 비디오 파일을 선택하시고요. 1초가 무음 구간, 기본값으로 40데시벨로 되어 있는데 설정할 수 있어요. 지금 이렇게 작동하고 있는데 70초 중에 5개 발견해서 총 무음 구간이 11.62초가 나왔어요. 16.5%는요 무음 시간이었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런 것들을 제거하시면요, 비디오들이 점점 빨라지겠죠? 좀 더 속도감 있는 쇼츠를 만들 수 있을 거예요.